어머, 많이 많이 오시오.
네.
우리 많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많이.
매야 매야 내 인연
많이.
내 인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절 한번 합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요.
아니, 한복 이거 진짜 맞춘 지 오래됐어요.
언제죠?
한 20년 됐어요.
그때 당시 비싸지 않았을 때.
약간 촌스럽죠. 그래서. 근데 버릴 수가 없더라고. 너무 아까워서.
그러니까.
20년 된 한복이야. 근데 약간 그때 내가 디자인했거든 이렇게. 그렇게 안 보여요? 어머나 세상에.
다행히 잘 맞추셨다.
다행이다. 가리비를 어제 가을이 주려고 삶았습니다.
어머.
가리비, 왕가리비를 삶고 버터 오일을 살 뿌리고요.
버터 오일이 또 따로 이렇게 나오는구나.
나와요. 녹이지 않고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예전에는 막 녹이고 그러더라.
맞아, 맞아. 버터 오일.
소라 씨는 왕비인가요?
아니에요. 나부랭이에요. 상국 나부랭이.
저는 더 아랫사람이에요. 가리비. 저 가리비.
가리비예요.
가리비가 손바닥만 해.
왕가리비야. 클래미에서 협찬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왕가리비.
고소한 냄새가 이렇게 솔솔 나네요.
어머, 어머, 이 아들이 튄다.
네.
조심하거라! 조심하거라! 튀었다! 먹어봐요, 빨리 가을아.
잘 먹겠습니다.
요쪽은 식었으니까 먹어요. 예.
가리비.
왕가리비예요, 왕가리비.
가리비가 진짜 너무 커. 손바닥만 해요.
맛있어요?
최고죠.
뜨겁지 않죠, 이제?
네.
이렇게 자르면 식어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여기에 치즈까지 뿌려져 있어서
고소하죠?
고소하고 탱글탱글하고
맛있구나.
맛있어요. 꿀이에요.
아, 드셔요. 가리비, 왕가리비랑 그리고 문어 숙회.
문어.
이거 소금하고 아무것도 안 뿌렸는데 간이 어때요?
간 짭짤하고 맛있어요.
맞죠. 다 먹었다, 급하게 빨리. 맞아요.
맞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네, 바이바이.
딸랑딸랑.